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369 중보기도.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교회가 국가적인 부흥의 통로가 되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한국교회의 반응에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먼저 회개하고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여 마지막 때 대부흥의 통로가 되도록 무장하게 하소서. 위헌적 요소가 다분한 평등법과 차별금지법이 입법되지 못하게 하소서. 이상민 의원이 발의한 평등법은 모든 영역에서 차별을 금지하고 있어 과잉 입법으로 위헌에 해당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평등법과 차별금지법이 법 원칙에 위반되고 위헌적 요소가 다분한 것을 국회가 깨닫고 평등 법안이 입법되지 않게 하소서. 다음 세대의 어린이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이 세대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아 여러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과 완전함을 드러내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여 원수의 입을 잠잠케 할 것입니다. 제주 극동방송의 북한 동포를 위한 방송 제작 및 송출이 더 확대되게 하소서. 북한의 봉쇄 조치와 대북 전단 금지법으로 대북 라디오 방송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에스더 기도운동에서 월요일마다 드려지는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을 위한 기도회를 통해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 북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지게 하소서. 새롭게 출발한 이스라엘 정부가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소서.
새 정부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것들을 합법화하지 않게 하소서. 이스라엘을 세속화하려는 계획이 무산되게 하시고 성경적 정체성을 온전히 회복하는 나라가 되도록 쓰임받게 하소서. 말라위 기독교인들이 박해와 위협을 이겨내도록 믿음과 담대함을 주소서. 많은 말라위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오면서 말라위의 이슬람 단체들이 기독교로 개종하는 사람들에게 이슬람으로부터 돌아오도록 협박하고 있다고 합니다. 믿음을 지키는 담대함과 지혜를 주시고 더 강력한 복음 전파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